안녕하세요. 오늘도 갈등하는 당신의 TV 굿바이 갈등의 이현영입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참 다양한 사람들을 다양한 상황에서 만나게 되잖아요. 그 중에는 나와 비슷한 사람도 있고 그렇지 않은 사람도 있고, 또 나와 잘 맞는다고 느껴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또 정말 안 맞다라고 느껴지는 사람이 있죠. 같은 회사에서도 동료들 각자 저마다의 캐릭터들이 정말 다양하잖아요. 모든 사람들과 다 잘 지낼 수는 없지만 되도록 갈등을 줄이고 원활한 소통을 하기 위해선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나와 다른 사람, 나와 맞지 않는 사람, 어떻게 해야 할지 궁금하시다면 오늘의 영상을 꼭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사내에서 새로운 프로젝트를 진행하기 위해서 5명의 팀원이 뭉쳤습니다. 이 프로젝트를 잘 하기 위해서 의견을 모아야 하는데 이들은 회의 날짜를 정하는 것부터 난관에 부딪히게 됩니다. 몇 명은 일단은 만나자, 만나서 이야기를 하다 보면 방법을 찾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몇몇의 팀원들은 일단 각자 생각을 좀 정리하고 그리고 나서 모이는 게 맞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일단 만나는 게 먼저일까요? 아니면 각자 생각을 정리하는 게 먼저일까요? 무엇은 맞고 무엇은 틀리다 라는 정답은 없지만 각자의 성향에 따라서 우리의 선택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MBTI에서는 에너지의 방향이 어느 쪽으로 향하는지에 따라서 인간의 선호성을 외향성과 내향성으로 나눕니다. 성격 유형 이론을 개발한 스위스의 정신의학자 칼 구스타프 융은 이 에너지의 방향을 태도라고 불렀어요. 즉, 외향적인 태도와 내향적인 태도 의 두 가지로 나눈 것이죠. 여러분이 평소 외향적인 것을 더 선호하는지 혹은 내향적인 것을 더 선호하는지 한번 함께 체크해 볼까요? 외향형은 폭넓게 다수의 대인관계를 가지면서 여러 사람이 함께하는 자리도 불편해하지 않고 오히려 선호합니다. 사교성이 좋아서 처음 본 사람과도 쉽게 친해지는 편이고 무언가를 말로 표현하는 것이 더 자연스럽고 쉽습니다. 스트레스를 받거나 기운이 없을 때 사람들과의 수다, 모임, 동적인 활동 등으로 에너지를 충전하고 무언가를 먼저 경험한 다음에 아 하고 이해하는 편입니다. 외부 활동에 있어 적극적이고 열정적이며 활동적인 모습을 보이죠. 그리고 내향형은 깊이 있는 소수의 인간관계를 가집니다. 1대1의 소수와 함께하는 대화가 편하고 자신만의 공간을 구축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말보다는 글로 생각을 표현하는 것이 더 쉽고 스트레스를 받거나 기운이 없을 때 혼자 사색을 하거나 가만히 쉬는 것으로 에너지를 충전합니다. 생각을 먼저 하고 이해한 다음 행동하고 경험하는 편이며 자신의 내부 세계에 집중하고 조용하며 신중한 모습을 보입니다.
MBTI에서 말하는 외향형과 내향형은 대략 이러한 특징을 가집니다. 이것은 태도에 대한 선호성이기 때문에 외향형과 내향형은 겉으로 봤을 때 어느 정도 추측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실제 내가 어떤 유형인지 제대로 알아보고 싶은 분은 MBTI 정식 검사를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여러분은 외향형에 가까우신가요? 아니면 내향형에 가까우신가요? 평소에는 외향형 같은데 회사만 오면 내향형으로 바뀌는 것 같다거나 혹은 반대로 원래는 내향형인 것 같은데 회사에만 오면 혹은 동료들, 직장, 업무 관련된 사람들과 만나면 외향형으로 바뀐다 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은데요. 서로 다른 나의 모습 중에서 더 편한 것, 더 자연스러운 것이 내 실제 모습에 가깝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다시 아까의 질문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새로운 프로젝트를 진행하기에 앞서서 우리는 일단 먼저 만나서 이야기를 나누어야 할까요? 아니면 각자 준비하고 생각한 다음에 만나야 할까요? 외향형은 일단 말을 하면서 생각을 정리해 나가는 쪽이라면 내향형은 생각을 먼저 정리하고 난 다음에 입을 여는 것을 선호하는 편입니다. 외향형은 말로 표현하는 데 있어서 거리낌이 없지만 내향형은 말보다는 글이 더 편한 사람들이죠. 그렇다고 외향형은 말을 잘하고 내향형은 글을 잘 쓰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잘하는 것과 좋아하는 것은 일치할 수도 있지만 그렇지 않을 수도 있거든요. 또 내향형들이 조용하고 말이 없다, 말을 잘 안 한다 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해야 하는 상황에서는 누구보다 또 말을 잘하기도 합니다. 다만 그렇게 하고 나면 에너지의 소진이 빨리 찾아오죠. 외향형은 새로운 팀 프로젝트에 앞서서 이 팀원들 간의 라포 형성이 매우 중요하다라고 말합니다. 통성명부터 합시다 라고 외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본격적으로 일을 하기 전에 서로 알아가는 단계가 필수적이다, 이것이 더 중요하다라고 생각하기도 하죠. 일을 할 때에도 대화를 통한 상호작용, 아이디어 회의 등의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외향형끼리 대화를 나누다 보면 대화가 서로 겹치거나 다른 사람 이야기에 끼어들거나 혹은 각자의 이야기를 앞다투어서 말하기도 합니다. 내향형은 새로운 팀 프로젝트에 앞서서 각자의 생각을 정리하는 시간을 더 중요시 여기곤 합니다. 아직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모여만 봤자 아무런 승산이 없다는 거죠. 각자 생각을 정리하고 준비한 다음에 모여야 업무에, 회의에 승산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내 말을 하기보다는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쪽이다 보니까 내향형들끼리 있을 때에는 침묵이 감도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요. 이들은 이것을 어색해하거나 불편해하지 않습니다. 또 외향형과 함께 있을 때는 말할 기회를 외향형에게 주로 빼앗기곤 하죠. 일단 이것에 대해 먼저 이야기해보자 라고 하는 외향형과 먼저 각자 생각을 정리해보자 라고 이야기하는 내향형이 함께 일을 한다라는 것은 사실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엇이 맞고 틀림이 아닌 서로 다름을 인정하면서 상대의 유형에 대해서 알아두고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외향형인 팀장님은 팀원들에게 질문도 자주 합니다. 이거 어떻게 생각해요? 저번에 그거 어땠나요? 라고 팀원들에게 툭 하고 질문을 던졌을 때 외향형인 팀원은 전혀 생각이 없다가도 말을 시작하면서 정리를 해나가는 반면에 내향형인 팀원은 갑자기 들어온 질문에 당황하거나 말문이 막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어느샌가 외향형들끼리만 대화를 나누는 모습을 찾아볼 수 있죠. 내향형의 직원들이 외향형의 직원들보다 준비가 안 되어 있다거나 수줍어서 말을 못한다 라고 생각하기보다는 내향형인 사람들은 조금 더 다른 사람들보다 버퍼링하는 시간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내향형인 팀장님은 앞에서 크게 반응하지 않습니다. 보고서를 올리고 직원이 팀장님의 반응을 살피는데 우리 팀장님은 피드백을 해주는 것이 아니라 단지 이렇게 말하죠. 내가 생각해보고 이야기해줄게요. 내가 좀 더 보고 말해줄게요. 라고 말이죠. 관심이 없거나 일을 안 해서가 아니라 내향형인 팀장님들에게는 좀 더 생각할 시간이 필요한 거예요. 하지만 외향형인 팀원들은 이런 내향적인 우리 팀장님을 보고 답답해할 수도 있고요. 또 나의 보고서에 어떠한 반응을 보여주지 않는다고 서운해할 수도 있습니다. 외향형의 팀원들은 피드백과 즉각적인 반응이 좀 더 필요하다라는 것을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 외에도 외향형과 내향형이 함께 하려면 우리는 어떤 것들을 더 알아두면 좋을까요? 외향형은 내향형과 함께 할 때 꼭 이것을 기억해 주세요. 자주 표현하지 않는 내향형이 무언가를 말했다면 작은 목소리도 더욱 경청해 주세요. 자신의 이야기를 잘 하지 않는 그들의 사생활을 존중해주고 내향형이 말한 것을 다른 사람들과 공유하지 말아주세요. 그게 엄청난 비밀이어서가 아니라 자신의 이야기가 다른 곳에서 들려오는 것에 대해서 상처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또 질문을 하고 즉각적인 반응을 요구하지 않으시는 게 좋습니다. 내향형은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생각하고 있다는 것을 기억해 주세요. 그들에게는 생각할 시간이 필요합니다. 또 외향형의 많은 표현과 활력은 내향형에게 부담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외향형이 가까이 다가오는 것이 싫다기보다는 당황스러워서 그런 거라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내향형은 외향형과 함께할 때 꼭 이것을 기억해 주세요. 내향형은 대화하는 가운데에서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말을 하진 않지만 잘 듣고 있다는 것을 알려주시면 좋습니다. 상대방의 입장에서는 내향형의 생각이 궁금할 수 있거든요. 몸짓을 해주거나 눈을 마주치고 고개를 끄덕이는 등의 외적인 관심과 열정을 보여주세요.
내가 생각하는 동안 외향형은 답답해 할 수 있으므로 되도록 빠른 반응을 결정해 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또 만약 필요하다면 상대방에게 생각할 시간을 요청하는 것도 소통을 원활하게 해줄 겁니다. 마지막으로 외향형은 표현도 많고 말도 많은데 정신없게 구는 것이 아니라 그들은 그것을 통해서 자신의 생각을 전달하고 표현하는 것이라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서로의 성향, 각자의 방식을 존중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라면서 저는 지금까지 오늘도 갈등하는 당신의 TV 굿바이 갈등의 이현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